안녕하세요, 선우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이거 굉장히 오래전에 산 건데 최근에 구매한 이 맥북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좋다고 느껴서 요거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까 해요. 제품명은요, 즈미의 큐비 팔이육 지입니다. 요게 잘 알아봐야 되는 게 글로벌 버전이 있고 중국 내수용이 있습니다. 제가 구매한 제품이 이 G가 붙었잖아요. 팔이육 지, 이 글로벌의 G입니다. 그때 당시에 한 팔만 원? 뭐 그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꼭 G가 있는 제품을 사셔야 돼요. 모양새가 똑같고 가격이 싸다고 해서 큐비 팔이육 요걸 사면 안 된다는 거. 고속 충전이 다릅니다. 원래는 델 노트북을 충전하려고 구매했는데 이번에 이 맥북 얘랑 궁합을 맞춰봤더니 너무 좋더라고요. 지금 이게 맥북 프로 깡통이잖아요. 칠십오 와트까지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실제 이 순정 맥세이프 이걸로 제가 속도를 측정해 보니까 평균 오십오에서 육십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 보조 배터리 요걸로도 측정을 해봤더니 똑같아요. 그렇다면 굳이 이 순정 기본 요 어댑터를 갖고 다닐 필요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에 구매한, 이 년 전에 구매한 보조 배터리지만 지금도 짱짱하구나. 혼자 괜히 좋아가지고 혹시라도 보조 배터리 찾는 분들 있으면 참고하시라고 소개를 드립니다. 벽돌 같은데 근데 성능은 진짜 죽입니다. 이만 오천 보조 배터리고, 어, 이 용량이 크면 완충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. 근데 얘는 세 시간이면 됩니다. 약 세 시간이면 되고 제가 이 년 정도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. 모양새 생긴 거는 요렇게 생겼어요. 앞에 잔량 체크할 수 있는 버튼 요거 있고, 그리고 여기 포트별로 속도가 좀 다른데 이 주황색 요게 육십오 와트, 그리고 가운데 요게 백이십 와트, 요거 같은 경우엔 끝에 요거는 십오 와트. 그렇기 때문에 그 디바이스 충전 지원 속도에 따라서 맞춰가지고 쓰면 되겠죠. 실제로 해볼게요. 속도 측정을 위해서 요걸 쓰겠습니다. 지금 보조 배터리로 충전하고 있습니다.
지금은 맥북 순정 어댑터로 충전하고 있는데 얘도 똑같아요. 보조 배터리로 할 때랑 평균 오십오에서 육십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일단 오십오에서 멈췄습니다. 자, 그렇다라고 한다면 굳이 이 맥세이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니는 게 낫다. 제가 이런 생각을 해서, 그러니까 혹시라도 보조 배터리 구매 계획 있는 분들은 요거 참고하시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즈미의 보조 배터리 소개를 해봤는데, 요거 제가 이 년 동안 쓰면서 정말 이거 쓰고 나서 다른 보조 배터리 다 정리했거든요. 살짝 묵직한 거, 그거 빼고는 고속 충전되고 웬만한 노트북 충전 다 되고 그 어렵다는 델 노트북 충전됩니다. 한 번도 뭐 고장 말썽 일으킨 적도 없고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해서 추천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 바랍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.